제주도 동쪽 최고의 ocean view를 자랑하는 최고급 럭셔리 단독주택입니다. 마당과 침실 어디에서든 바다 조망이 가능하며 최고급 자재와 멋진 조경이 매력적인 집입니다. 마트, 초중고, 은행 등 편의시설이 편리한 곳이며 제주공항도 차량 30분 거리입니다. 대지 면적은 약 200평이며 총 5세대로 위치 지정 공증 완료되었습니다. 건물의 연 면적은 59.4평이지만 실사용 면적은 80평입니다. 실내 구조는 방 3개 혹은 4개이며 욕실 3개, 루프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실내 가전은 풀옵션으로 깔끔하게 빌트인되어 있습니다. 올레길 18코스가 집 앞에 있어 매일 산책할 수 있으며 함덕해수욕장과 차량 8분 거리입니다. 매물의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우측 댓글란 클릭해주세요.